Mission Ministry. 격려사는 원로 목사회 회장님이신 황성규 목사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우리 전명자 목사님으로부터 이 책 한 권을 선물로 받고, 그래서 시간 나는 대로 종종 이렇게 해서 읽으면서 많은 흥미를 느껴왔는데, 많은 또 감동도 받았는데, 오늘 이렇게 목사님께서 저작해서 진짜 자상스럽게 이 내용이 되어져 있는 것들을 설명해줘서 더더욱 참 책에 대해서 분명히 다시 한번 잘 읽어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은혜를 받고 마지막 때 주님 오시는 것을 소망하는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부 되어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거기에 맞춰서 삶을 불사르고 이렇게 헌신함으로써 아름다운 참 신부의, 그리스도의 신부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아, 격려하는 자리에 나와서 제가 스스로 가슴이 벅차고 아름다운 모습, 특히 댄싱하는 분들이 몸 찬양하시는 것, 그리고 책에 이렇게 비춰진 표지부터도 torah에 비친 예수의 신부 그림도 얼마나 아름답고 이렇게 좋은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설명을 드리면서 이 전명자 목사님께서 참 사역하는 사모로서 혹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주님을 대망하는 가운데 정말 몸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면서 신령한 놀라운 은혜들도 많이 체험한 것들을 이렇게 책에다가 이렇게 소개하면서 이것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익히워지고 이게 torah에 비친, 비춰진 예수님의 신부로서의 삶을 다시 한번 이렇게 다짐하고 살아가도록 하는 일에 도움을 주고자 하는 역작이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감사를 드리고, 아, 제가 사실 이 자리에 워싱턴주 원로목사회에 소속되어 있는 오십이 명 되시는 원로 목사님들을 제가 대표해서 우리 또 원로 목사 회원이시도 하신 우리 전명자 우리 목사님, 그리고 우리 전윤근 목사님 좀 위로하고 격려하는 어려운 가운데서 이 책을 펴내셨는데 너무너무 잘하신 것이라고 생각되어지고, 이것이 우리 한국교회의 많은 우리 동역자들 또 성도들에게 읽혀져서 참 흠없고 정없는 그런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을 하고 그님 오실 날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하는 소망으로 격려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